안녕하십니까, 테스모입니다. 어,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전동산화기 어, 관리 요령을 조금 일러드릴까 합니다. 이제 사용하시고 나면 여기 편심이라고 하는데, 이 편심 부위가 이렇게 옆으로 치우쳐져서 이게 돌면 동관을 합니다. 그리고 여기 센터 부분이 가운데 축, 중심축에 잡혀 있기 때문에 이 동관 밀고 가는 게 아니고 자유롭게 롤링이 되는 구조라서 여기 잘 망가지진 않습니다. 근데 여기 보시면 내부 베어링하고 이 부분이 같이 롤링을 하는데, 이 부분이 너무 마르게 되면 이제 이쪽 안쪽에 있는 베어링에 약간 무리가 갑니다. 요거는 청소를 하실 때는 구리스를 조금 뿌려 주시면 되는데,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이런 기아 부분에는 요 더블유디 쓰시면 안 됩니다. 어, 뿌리는 구리스, 어, 요것도 종류가 몇 가지 있는데 요런 걸 좀 구해서 쓰시면 좋습니다. 이 베어링에 직접 뿌릴 수는 없기 때문에 전동산화기를 일단 끝까지 위로 올리십시오. 이렇게 올리신 다음에 옆쪽 측면 편심의 밑에 있는 베어링 쪽에도 좀 뿌리시고, 이렇게 놓으시고 조금 계시면 그리스에 들어있던 가스가 다 날아가고 그리스 성분만 남습니다. 그때 몇 번만 움직여 주시면 이 틈으로 다 내려가게 되니까 이렇게 해주시고, 잔여 그리스는 한번 깨끗하게 닦아 주시면 됩니다. 어, 딴 부분은 손 안 대셔도 되니까 이 부분만 잘 관리해 주셔도 제품 고장 없이 오래 쓰실 수 있을 겁니다. 이 안에는 저희가 조립할 때 구리스를 좀 많이 넣습니다. 현장에서 구리스를 다시 넣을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만 구리스를 발라주시고, 이 부분은 저희가 조립할 때 충분히 구리스를 도포를 해 놓으니까 손 안 대셔도 됩니다. 어, 저희가 이제 문의가 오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사분의 일이 이 스토판 여기에 잘 안 넣, 안 내려간다고 가끔 문의가 오는데, 이 스토퍼는 크림프를 여신 다음에 이렇게 밑으로 놓으시는 게 아니고 위로, 이렇게 위로 놓으셔서 이제 맞추셔야 됩니다. 이 스토퍼가 너무 내려가 있으면 이 편심이 들어가면서 이 스토퍼를 밀어야 되는데 이게 미는 게 아니고 이렇게 바로 찍혀버립니다. 너무 내려가면. 이제 그것 때문에 육 점 삼오 밀리미터는 약간 덜 내려오는 것처럼 느껴지시는 겁니다. 구 밀리미터 이상서부터는 그런 문제가 없는데 육 밀리미터는 너무 내려오면 이 센터의 스토퍼가 찍히기 때문에 약간 위에다가, 위에다가 맞추셔서 이렇게 내리시면 이제 이 편심이 밀고 들어가도 이 스토퍼가 따라 올라옵니다. 전동 사락이는 내부에 보면 이렇게 스프링이 하나 들어 있습니다. 이 어느 전동 사락이나 다 똑같은 구조고, 여기 편심 쪽에, 이 베어링 쪽에는 좀 무리가 좀 많이 가는 제품들이니까 여기 요 베어링, 요쪽 베어링. 그러니까 매번 이제 시즌 때는 자주 청소를 못 하시니까 시즌 끝나고 나서는 꼭 한번 이렇게 구리스를 좀 넉넉하게 도포를 좀 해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몇 번 해주시면 구리스가 안으로 스며듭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관리를 해주시면 고장 없이 내년 시즌에도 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